몇 번만 이런 행동이 반복돼도 금방 피곤해지고 금방 질리는 사람 되는 겁니다. 저는 솔직해지는 것이 어려운 여자입니다. 그리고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고요. 남자친구에게 제 의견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어려워요. 사소한 걸 크게 문제 삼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는 더욱이요. 전 남자친구의 폭언과 의심, 바람으로 너무 힘들었던 경험이 있는 저로서는 진짜 의심은 안 하려고 노력하는데 그럼에도 바람에 대한 의심은 작은 낌새만 보여도 불안합니다. 지금의 남자친구가 저에게 정이 떨어졌을까 무섭고 다시 신뢰를 쌓고 싶은데 초반과는 너무 다른 그의 모습에 여전히 마음은 외롭고 힘이 드네요. 이제는 뭘 노력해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솔직해지는 게 어렵다라는 말은 동의해요. 솔직해지는 거 진짜 어려워요. 나름 되게 용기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게 솔직함이고요. 대다수의 우리가 솔직하지 못한 이유는요, 그만큼 미움받기 싫어서 솔직하지 못한 거거든요. 내가 솔직하게 이런 얘기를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이 말을 솔직하게 하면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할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저는 솔직한 사람들은 되게 용기 있다고 봐요. 그만큼 미움받을 준비가 돼 있다는 뜻이거든요. 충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의미도 되고요. 근데 죄송하지만 사연자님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지 못해서 고민이 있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사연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사소한 걸 크게 문제 삼는 경향이 있다라는 말은 남자친구가 한 말 같은데, 또 현재 상황이 본인이 많이 의심하고 불안감을 많이 드러내서 남자친구분이 많이 피곤해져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솔직하지 못해서 생긴 트러블이라기보다는 너무 솔직하게 내 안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내다 보니 발생한 트러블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진짜 솔직하지 못한 사람들은 상대방이 본인이 고민하고 있다는 것도 몰라요. 어떻게든 숨기고 감추고 연기를 하니까요. 다만 문제가 여기 있는 거겠죠. 많이 불안해진다는 거. 제가 예전에 한참 석구리 상담소 운영할 때요, 의외로 남자분들을 되게 많이 상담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꽤 많이 받았던 사연이 그런 고민이었어요. 지금의 여자친구는 많이 좋아하는데 여자친구가 나를 너무 피곤하게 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도대체 뭐 때문에 여자친구를 그렇게 피곤해 하시는 거냐. 되게 여러 가지의 사례가 있는데 그걸 다 말씀드릴 순 없고 딱 한 가지로 압축해 드릴게요. 너무 자주 확신을 받으려고 하면 그만큼 피곤해져요. 그리고 이건 남자건 여자건 할 것 없이 한번 그 사람에게 피곤하다는 인식이 박히면 그게 쉽게 질림으로까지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있죠. 질리지 않는 여자란 피곤함을 주지 않는 사람이다. 물론 연인 사이에 서로 확신을 다 포기하고 있으란 말은 아니에요. 당연히 연애 초반에는 확신을 많이 줘야죠. 그래야지 이 새끼가 어떤 새끼인 줄 알고 얼마나 마음을 내어줄지도 좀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건 적당히 초반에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금사빠 같은 분들의 특징이요. 나는 너무 쉽게 사랑에 빠지고 너무 쉽게 사랑해서 빠져나와요 라는 분들 보면 보통 그 사람들은 본인들이 많이 사랑꾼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냉정하게 말해서 그건 사랑꾼이라기보다는 그냥 설레임에만 중독돼 있는 거거든요. 초반에 확신을 주는 단계나 그 설레임이 없으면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 단계가 끝나면 다시 처음으로 그 단계를 나한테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가는 게 전 금사빠라고 보는데, 자꾸 그런 연애가 반복되면 나중엔 호흡이 긴 연애를 못하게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저는 한 가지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누군가를 만나서 되게 흔들리지 않고 오래 연애하기 위해서는요, 초반에 설렘이 지나가면 그 설렘을 대체할 만한 감정을 찾아야 돼요. 그게 의리가 되었건 지켜줘야 된다는 모성애나 부성애가 되었건 언제까지 계속 그 확신받는 단계나 설렘에만 머물 수는 없거든요. 계속 거기 머물러봤자 나중에는 나만 피곤한 사람 되는 거고요. 뭐 아예 그 남자의 나이가 20대 초반이나 10대라면 이해해요. 특히나 20대 초반에는 진짜 연애만 해도 살 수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남자가 20대 후반이나 30대, 40대로 넘어가면요, 이제는 연애 외에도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도 걱정되고요. 전에는 신경도 쓰지 않았던 집, 차, 친구들은 결혼을 하고 이런 문제들에 다 촉이 서 있다 보니 나와 지금 같이 가고 있는 사람이 계속 나에게 연애에 대한 것만 확신을 바라면 이때부터는 자연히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내 안에 있는 이 불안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들으세요. 이게 오늘 주제예요. 의심을 하지 않으려면 그만큼 의식을 덜 해야 돼요. 정리하자면 내 삶의 포커스를 좀 분산시켜야 된다고요. 그게 일이 되었건 취미가 되었건 아니면 그냥 친구를 만나는 게 되었건 계속 그 사람을 쳐다보고 있는 에너지가 많아지니까 나도 모르게 바라는 것도 많아지고 그게 의심이 되고 불안해지는 거거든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니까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데요. 일단 본인 삶에서 좀 바빠져 보세요. 당장은 머리에 안 들어오고 하고 싶지 않아도 이 연애를 좀 오래 끌고 가기 위해서라도, 아니 연애뿐만이 아니라 그냥 내 삶을 좀 잘 영위해 나가기 위해서라도 일단 내 삶의 포커스는 연애에서 많이 분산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정 어렵다면 당장 그 사람하고 헤어진 다음 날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든 연인들이 이런 트러블에서 가장 불안한 게 그거잖아요. 이 사람이 진짜 나랑 헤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면 그 어떡하지를 생각하면 돼요. 만약에 진짜 헤어져 버렸어. 그럼 다음 날에는 내가 뭘 할까? 일어나서 밥도 먹을 거고요. 일도 하러 갈 거고요. 친구들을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할 거고요. 이런 플랜들을 머리로 미리 정리해 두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헤어짐을 부추기는 건 아닌데 이런 차선이라도 내 머리에서 어느 정도 정리돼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다지 불안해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연애 초반과는 많이 달라져서 마음이 불안하고 외롭다고 말씀하셨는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연애는 다 변해요. 뭐 변한다는 게 마음이 식는다는 뜻은 아니고 그 형질이 좀 달라진다는 거죠. 초반엔 막 불같이 뜨겁고 절절 끓는 그런 연애였는데 후반부로 가면은 굉장히 편안하고 따뜻한 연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 드라마 보면은 장기 연애라고 되게 화제잖아요. 남자 여자 두 분 나와서 11년째 연애 중인데 티키타카 너무 웃기지 않나요? 진짜 무심한 것 같으면서도 너무 챙겨주다 보니까 이제는 그 챙겨주는 것조차 무심해 보이는 경지. 그 영상 보면은 그 두 분이 막 불같이 연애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영상과 그 채널의 최단 기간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한 이유도요. 그냥 보면 되게 편안하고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뭔가 나도 이런 사랑을 하고 싶다라는 안정감도 보이고요. 이게 연애 형질이 좀 변한다는 거예요. 막 뜨겁고 불같은 연애가 아니어도 충분히 두 사람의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서 그걸 대체할 만한 감정을 찾는다면 그 자체로 되게 만족도 높은 연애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제가 팁 하나 드리고 갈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가 너무 가끔 무뚝뚝해 보일 때가 있다, 혹은 지금의 관계가 조금 위태롭기에 다시 이 사람이 예전에 나한테 막 안달내고 매달리고 했던 그 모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보세요. 그 사람이 다시 나한테 매달리고 안달났으면 좋겠죠. 그러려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남자 그 여자와 처음 연애했을 때 도대체 그 사람이 여러분의 어떤 면모를 보고 여러분에게 반했을까요? 뭐 누군가는 되게 안정적인 멘탈일 수도 있겠고요. 또 누군가는 철저한 자기관리 때문일 수도 있겠고, 또 누구는 되게 그 사람을 많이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태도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좋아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때 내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을 좀 비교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시절 그 모습과 지금의 내가 어떻게 변한 걸까요? 나는 과연 그 시절의 나처럼 계속 그 사람을 이해해주고 있나요? 그 시절의 나처럼 계속 나의 매력과 가치를 위해서 나의 이미지를 관리하고 있나요? 이런 질문을 좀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리고 싶다면 예전 그 사람이 처음 나한테 반했던 그 포인트를 다시 찾아와야 합니다. 특히나 이건 재회할 때 더 중요한 과정이죠. 내가 나의 가치를 찾는 순간 그 사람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질 거고요. 내가 나의 가치를 찾는 순간 주도권도 내 손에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너무 크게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그 의심하는 것부터 좀 어떻게 해봅시다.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이 정도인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